광주 전남이 우리 존경하는 이낙연 후보님의 정치적 본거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상당히 불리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지지를 보내주셔서 먼저 감사드립니다. 이제 전북까지 이제 개표를 내일까지 하게 되면 또 다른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도 또 가져봅니다. 저는 결국 정치는 국민이 그리고 당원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인들은 국민이라고 하는 큰 강물 위에 떠 있는 배 같은 것이죠. 겸허하게 최선을 다하고 또 판단과 결정을 또 수용하고 또 저희가 개선할 수 있는 점들, 그런 점들 열심히 개선해서 더 많은 분들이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지역색이 좀 많이 작용해서 오늘 좀 처음으로 과반을 어려웠다고 보신 건가요? 아니면 다른 요인?
지역색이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해당 정치인의 정치적 본거지에서는 아무래도 유리한 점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제가 경기도지사를 또 맡고 있으니까 또 경기도 지역에서 저희 지지율이 또 상당히 높게 나오는 측면들도 있는 것이고요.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봅니다. 지역주의가 작동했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하나 더 받겠습니다.
전북에서는 좀 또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유 좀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 그냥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덧붙여서 제가 한 말씀 좀 드리면, 이제 최근에 대장동 개발 관련해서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아마 이게 투표나 또 판단에도 영향을 좀 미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긍정적인 방향인지 부정적인 방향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저는 우리 국민들의 집단 지성을 통해서 이 대장동 사건은 토건 비리 세력과 또 부패한 국힘 정치 세력이 결탁해서 공공개발을 막고 민간개발을 통해서 토지 불로소득을 노리다가 절반이나마 민관 합동개발을 통해서 거의 50%에서 70% 가까운 개발 이익을 환수한 것에 대해서 도둑들이 왜 도둑을 완벽하게 못 막았냐라고 주장하는 그 적반하장을 우리 국민들께서 다 판단하실 거로 생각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제가 권한의 범위 내에서 정말 수년간 국민의힘과 싸워서 절반 이상이나마 저희가 개발 이익을 환수했는데, 앞으로는 개발 이익의 국민 환수 제도를 아예 법으로 만들어서 이 나라 망국의 원인인 토건비리, 투기 불로소득을 통한 토건 세력과 부패 국힘 세력의 연합을, 결탁을 완전히 봉쇄하고, 부동산 개발 이익은 당연히 인허가권 행사에 따라 발생하는 것이니까 인허가권의 주체인 국민에게 완전히 되돌려 줄 수 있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안 그래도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이 거대한 금액들의 불로소득을 보고 상대적인 박탈감 또는 억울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성남시장이라고 하는 작은 권한으로 민간개발을 밀어붙이는 토건 세력과 또 성남시의회, 또 심지어는 뇌물을 동원한 국민의힘의 이 억압을 뚫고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역시 제도적인 한계 때문에 충분히 완전히 개발이익을 환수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로 아쉽게 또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이 사건을 계기로 토지에 관한 불로소득은 완전하게 환수하는 제도를 정치적으로 만들어내고, 여기에 대해서 공공개발을 막아놓고 왜 공공개발 못했냐 또는 더 이상 환수하지 못했냐고 비난하는 이 사람들조차 이제는 반대하지 못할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매우 깊은 마음으로 토지 불로소득을 완전히 국가가 환수해서 국민에게 되돌려주는 제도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깐만 조심 나와주세요.
네, 미안합니다. 아, 괜찮아요.